안녕하세요. My Seoul TV입니다. 오늘은 잔잔한 서정과 깊은 회환을 품은 이야기, 김진경 작가의 단편 소설 파란 여름을 낭독해드립니다. 김진경 작가님은 일상의 작은 장면 속에서 사람의 마음과 시간의 결을 섬세하게 포착하는 문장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작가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파란 여름은 두 소년 소녀의 첫사랑과 헤어짐, 그리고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도 잊히지 않는 순정의 기억을 담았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마음속에 다시 돌아가고 싶은 한 계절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 계절이 비록 멀리 떠나간 것일지라도 어느 햇살 한 조각, 바람 한 점, 강물의 잔물결 속에서 불현듯 되살아나곤 하지요. 이 작품은 사랑이란 꼭 함께 걷는 것만이 아니라 평생 마음 어딘가에서 조용히 흐르며 살아있는 것임을 아련하고도 고요하게 들려줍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진경 작가의 파란 여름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여름이었다. 기억 속의 여름은 언제나 푸르렀다. 하늘도 시냇물도 소녀의 원피스도 모든 것이 한빛으로 번져있던 계절이었다. 그날 냇가 모래밭에 앉아있던 소년 재석은 작은 고동 하나를 손에 쥐고 있었다. 그것은 소녀 수연에게 주기 위해 가장 반짝이는 것을 골라놓은 것이었다. 이거 넣어줄게. 제일 큰 거야. 소년의 말에 소녀는 햇살처럼 웃었다. 그 미소는 여름 하늘보다 더 눈부셨고 그 순간 재석의 가슴은 사내답지 않게 콩당콩당 뛰었다. 그때 하늘 꼭대기에는 작은 비행기 한 대가 소리 없이 흘러가고 있었다. 누군가의 마음도 저 비행기처럼 조용히 멀어지는 걸까. 냇가 잔디밭 위에서 재석은 기밀 레슬링 선수를 흉내내며 허공을 향해 몸을 돌렸다. 재석은 이래봬도 지금 학교에서 씨름부 주장을 하고 있다. 수연은 두 손으로 입을 가리고 까르르 웃었다. 그 웃음소리는 냇물 소리와 섞여 여름 바람을 타고 퍼져나갔다. 그날 두 아이는 세상에서 가장 가볍고 동시에 가장 무거운 설렘을 품었다. 그러나 그것이 첫사랑이라는 이름임을 그들은 아직 알지 못했다. 제일부. 헤어짐. 그의 여름은 그렇게 지나갔다. 그리고 시간은 물처럼 흘러 계절은 몇 번이고 바뀌었다. 중학교 이 학년 겨울, 바람이 유난히 매서웠던 날, 수연의 집 마당에 리어카 한 대가 조용히 서 있었다. 리어카 앞 지지대는 무겁게 쏟아진 짐에 짓눌려 땅을 깊이 파고들고 있었다. 그 위에는 이불 몇 채, 보온 밥통 하나, 낡은 책가방, 부엌살이 몇 점이 담담히 실려 있었다. 그날 수연네 마당은 공기가 너무할 만큼 차가웠다. 가족이 나란히 서서 짐을 묶는 모습은 담담했지만 그 틈에서 수연만이 자꾸 뒤를 돌아봤다. 멀찍이 서 있던 재석은 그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리어카 짐 위 수연의 고동색 책가방이 바람에 살짝 흔들렸다.
텅 빈 마당에는 겨울 햇살 한 줄기가 떨어져 벽에 걸린 시계와 낡은 장롱을 비추고 있었다. 그 모든 사물들이 조용히 작별을 고하고 있는 듯 했다. 리어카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수연은 문턱을 넘기 직전 마지막으로 집안을 돌아보았다. 그 눈빛 속에는 떠나는 이의 슬픔보다 남겨진 풍경의 고요가 더 짙게 깃들어 있었다. 그리고 리어카가 방앗간 모퉁이를 돌아 사라지는 순간 재석은 발끝 하나 떼지 못한 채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재석은 이별이 이처럼 소리 없이 찾아오는 줄은 몰랐다. 온 마음이 비틀려 싸늘히 식어들었다. 그날 이후 수연의 집과 마당은 그렇게 적막할 수 없었다. 겨울 바람만이 그 자리를 드나들었을 뿐이다. 재석은 그 자리에서 오래 서 있었다. 리어카가 떠난 자리엔 깊게 패인 지지대 구멍과 함께 아직도 수연이 남겨놓고 간 온기가 머물러 있는 듯 했다. 그는 이사가던 날 역전까지라도 쫓아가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했다. 이튿날 학교에서 돌아왔을 때 수연의 집은 너무나 텅 비어 있었다. 그날의 고요함은 어린 재석에게 세상의 겨울보다 더 추운 기억으로 남았다. 제이부. 그리움이 만든 청춘. 그 겨울은 그렇게 아이들을 갈라놓았다. 찬 바람이 스산히 골목을 훑고 지나갈 때마다 재석은 늘 그 고삿길 끝을 바라보곤 했다. 그 길 어딘가에 수연이 남긴 발자국이 있을 것만 같았다. 그리고 그녀의 모습은 아직도 선하게 남아있다. 그러나 눈이 내리고 그 위를 시간이 덮어버렸다. 모든 흔적은 그렇게 묻히는 법이다. 중학교 삼 학년이 되자 교실 공기는 날마다 냉랭하고 팽팽하게 흘렀다. 책상 위엔 문제집과 모의고사지가 수북이 쌓였고 복도마다 입시 소문이 바람결에 흘러다녔다. 아이들은 서로의 점수를 눈치 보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그 속에서 재석은 문득문득 수연의 이름을 떠올렸다. 그 이름은 교과서의 활자보다 또렷했고 교실의 소음 속에서도 선명했다. 수연은 지금도 저편 삼 학년 오 반 여학생 교실에서 공부하고 있는 듯 했다. 어느 날 교실 구석에서 들려오는 수군거림이 그의 귀를 스쳤다. 서산으로 이사간 수연이 있잖아. 그 애 거기서도 공부 잘한대. 대전에서 제일 좋은 여고 간다더라. 그래? 그 학교 백팔십오 점은 맞아야 붙는다던데. 아니야, 작년에 백팔십육 점 맞고도 떨어진 애도 있다더라. 아이들의 목소리는 장난처럼 가벼웠지만 그 한마디 한마디가 재석의 가슴을 두드렸다. 그날 밤 재석은 창문을 열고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차가운 별빛이 내려앉은 창가에 수연의 얼굴이 희미하게 겹쳐졌다. 나는 이대로 있을 수만은 없다. 나도 해야 한다. 나도 수연을 만나러 가야 한다. 재석의 결심은 그 밤 이후로 불씨처럼 꺼지지 않았다. 그는 책을 펼쳤다.
교과서 위에는 수학 공식과 영어 단어들이 질서 없이 흩어져 있었지만 그 안에는 오직 하나의 이름만이 새겨져 있었다. 밤늦은 시간 전깃불 아래서 재석은 연필심이 닳아 없어질 때까지 문제를 풀었다. 국어책을 읽다 보면 문장 사이 사이마다 수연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고 영어 문장을 외울 때마다 그녀의 이름이 리듬처럼 입안에 맴돌았다. 그는 처음으로 공부라는 것을 사랑이 닿은 마음으로 했다. 그 그리움은 곧 그의 의지가 되었고 그렇게 피어나는 사랑은 곧 목표가 되었다. 그렇게 재석도 천안의 한 고등학교에 합격했다. 그러나 천안의 공기는 생각보다 차가웠다. 시골에서 온 학생에게 천안 아이들의 시선은 낯설고 서늘했다. 교문을 지나 복도를 걸을 때마다 수근수근거림이 재석의 뒤를 따라붙는 듯 했다. 학교 화장실 한켠에서는 싸움이 벌어졌고 교실 뒤편에선 눈빛이 부딪혔다. 재석은 가끔 주먹을 움켜쥐었지만 이내 손을 풀었다. 나는 싸움하러 여기 온 게 아니다. 수연을 만나러 대학에 가기 위해 왔을 뿐이다. 하지만 세상은 언제나 내 뜻대로 흘러주지 않았다. 시비는 피해도 찾아왔고 피하려 하면 더 깊게 물어왔다. 첫 번째 싸움, 두 번째 싸움. 재석의 손등엔 굳은 살이 배어갔다. 재석의 주먹에는 단단한 결심이 들어있었고 그 힘은 언제나 수연의 이름에서 나왔다. 몇 번의 싸움이 지나고 나자 더 이상 그에게 덤비는 아이는 없었다. 싸움이 끝난 어느 밤 그는 하숙방의 희미한 불빛 아래에서 자신의 손등을 바라보았다. 굳은 살 위로 얇은 피가 말라붙어 있었다. 이게 무슨 짓인가? 이러면 안 되는데. 그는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이불 속으로 몸을 말았다. 그리고 다시 책을 펼쳤다. 국민학교 때 씨름을 했던 재석은 삿바 대신 연필을 움켜쥐고 씨름판 대신 책 속으로 들어갔다. 그가 붙잡은 건 승부가 아니라 그 여름의 파란 하늘이었다. 밤이 깊을수록 재석의 공부방은 더 밝았다. 작은 전등 아래 종이 냄새와 연필 가루가 섞인 공기가 맴돌았다. 그 속에서 재석은 매일 조금씩 어른이 되어갔다. 새벽이 오면 창문 너머로 첫 빛이 들어왔다. 그 빛은 어쩐지 냇가 위로 떨어지던 여름 햇살과 닮아 있었다. 그렇게 한 해, 두 해가 흘렀다. 마침내 재석도 대학에 합격했다. 합격 통지서를 받은 그날 그는 문득 생각했다. 지금부턴 정말 수연을 찾아야겠다. 그 말은 혼잣말이었지만 그의 오랜 청춘이 향하던 한 문장이었다. 그 무렵 매연에 찌든 서울 하늘이지만 유난히 높아 보였다. 재석은 고향 신정역에서 장항선 완행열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왔다. 창밖으로 펼쳐진 논밭과 산들이 뒤로 막 밀려가고 도시의 불빛이 점점 가까워졌다. 기차의 흔들림 속에서 그는 수연의 얼굴을 그려보았다.
푸른 원피스 대신 이제는 어른의 옷을 입고 있을 그녀의 모습, 웃음 속에 담긴 시간의 빛깔을. 그는 몰랐다. 그날 이후 자신이 평생토록 그 여름을 떠나지 못하리라는 것을. 사람은 누구나 마음속에 한 계절을 품고 살아간다. 재석의 계절은 언제나 여름이었다. 그 여름의 이름은 늘 수연이었다. 제삼 부. 다시 만난 너. 재석이 서울에 올라온 그해 봄, 도시는 유난히 밝았다. 지하철이 지나는 철교 아래로 한강 물결이 반짝였고 버스 창문에는 벚꽃 잎이 스쳐 흘러갔다. 그가 꿈꾸던 서울의 풍경은 생각보다 냉정했지만 그 속에서도 희미한 설렘이 깃들어 있었다. 그 설렘의 모양은 여전히 한 사람의 이름을 닮아 있었다. 재석은 대학에 입학했다. 오랜 싸움과 긴 노력의 끝에 얻은 자리였지만 마음 한켠은 여전히 비어 있었다. 캠퍼스의 벚꽃길을 걸어도 봄바람이 옷자락을 스쳐도 그곳에 수연은 없었다. 강의실 창가에서 먼 산을 바라볼 때면 그 여름 냇가가 불현듯 떠올랐다. 빛과 물결, 웃음과 고요, 그리고 수연의 파란 원피스가. 도서관에 앉아 책장을 넘기다가도 그는 자주 멈춰섰다. 활자들이 흘러가는 줄 위로 수연의 이름이 조용히 걸터 앉았다. 이대 음대라. 수연은 이대에 합격했다는 소식이 누군가한테 들려왔다. 그녀가 피아노 앞에 앉아 손끝으로 흰 건반을 누르고 있을 모습을 떠올리면 그의 마음은 어느새 신촌 언덕 너머에 다다랐다. 그는 매주 주말마다 그곳으로 향했다. 이대 정문 앞 낮은 벽돌 담장 위에 벚꽃 그림자가 흔들리고 있었다. 재석은 그 앞을 서성이며 사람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훑었다. 혹시라도 혹시라도 그 중에 그녀가 있을까 해서. 그러나 수연은 보이지 않았다. 사람들은 모두 자신만의 길을 가고 시간은 매정하게 흘러갔다. 그는 알았다. 세상은 기다려주는 법이 없다는 걸. 그래도 그는 자주 그곳을 찾았다. 기다림조차 그녀와 닮았다고 그렇게 믿고 싶어서였다. 신학기 초의 어느 날이었다. 이대 앞 작은 골목의 찻집, 나무 간판에는 하늘빛이라는 이름이 걸려 있었다. 재석은 그곳 창가 자리에 앉아 있었다. 테이블 위에는 오래된 노트 한 권과 볼펜, 그리고 수연의 주소가 적힌 쪽지가 놓여 있었다. 그 주소는 고등학교 시절 서산에서 천안으로 유학 왔던 광식이에게 들은 것이었다. 광식은 수연과 같은 중학교를 다녔고 재석과는 고등학교 친구였다. 서산시 모래동 백이십일 번지 수연네 집. 그 몇 자의 주소는 마치 오랜 시간의 열쇠처럼 느껴졌다. 그날 그는 유난히 마음이 달아올랐다.
찻잔 속에서 김이 피어오를 때마다 냇가의 햇살과 수연의 웃음이 겹쳐졌다. 재석은 펜을 들어 조심스레 편지를 썼다. 수연아, 나야. 그 여름 냇가에서 고동을 주던 그 재석이야. 보고 싶다. 잘 지내니? 그냥 만나고 싶어서 썼어. 그는 몇 번이고 편지를 접었다 폈다를 했다. 그날따라 글씨가 잘 써지질 않았다. 하지만 글씨가 엉망이 되어도 괜찮았다. 그 마음만큼은 단 한 줄도 거짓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며칠 후 편지는 서산으로 떠났다. 재석은 그날 밤 창문을 열고 별을 올려다보았다. 수연아, 편지 꼭 받았으면 좋겠다. 그러나 그 별빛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지나도 답장은 오지 않았다. 한편 서산의 겨울 끝자락. 수연은 오랜만에 고향 집에 들렀다가 엄마로부터 편지 한 통을 받았다. 서울에서 온 것 같다는 엄마의 말에 그녀는 봉투의 글씨를 바라보았다. 그 여름 냇가에서 고동을 주던 그 문장을 읽는 순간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오랜 시간 눌러두었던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녀는 편지를 펴서 천천히 읽었다. 글씨는 다소 삐뚤빼뚤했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은 단 한 줄도 흔들림이 없었다. 보고 싶다. 그냥 만나고 싶다. 그 문장은 마치 잊고 있던 자신의 마음을 불러내는 주문 같았다. 그녀는 입술을 떨며 조용히 속삭였다. 재석아. 그녀의 눈가가 뜨거워졌다. 그 여름날 냇물 속에 발을 담그고 웃던 소녀가 이제 어른이 되어 편지 앞에서 울고 있었다. 그녀는 망설이지 않았다. 붓펜을 들어 답장을 썼다. 재석아, 나도 보고 싶었어. 다음 주 토요일 이대 앞 찻집 하늘빛에서 볼래? 편지를 붙인 뒤 그녀는 한동안 창가에 서 있었다. 서산의 바람이 커튼을 흔들고 오후 햇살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비췄다. 오랜 기다림 끝에 마음의 문이 열렸다. 그리고 그녀는 그 문 너머로 그 시절의 소년을 다시 만나러 가기로 했다. 토요일 봄볕은 부드러웠다. 서울 하늘에는 얇은 구름이 걸려 있었고 거리엔 복숭아꽃 향기가 가득했다. 재석은 약속 시간보다 한참 일찍 찻집 앞에 도착했다. 두 손을 주머니에 넣은 채 골목을 서성였다. 심장은 마치 고동처럼 작은 진동을 내며 가슴 속에서 뛰고 있었다. 그리고 그때 멀리서 그녀가 걸어오고 있었다. 햇빛이 골목 끝을 비추며 그녀의 모습이 천천히 다가왔다.
그 순간 재석의 시간은 멈췄다. 정말이었다. 그녀였다. 수연. 그녀의 걸음은 조용했고 단정했다. 머리카락은 어깨 위로 자연스럽게 흘러내렸고 아이보리색 블라우스 위로 봄빛이 내려앉았다. 예전처럼 파란 원피스는 아니었지만 그녀의 미소는 여전히 그 여름의 빛깔을 간직하고 있었다. 재석은 말없이 바라보았다. 그녀가 걸어오는 그 짧은 거리, 그 몇 걸음이 그의 모든 세월보다 길게 느껴졌다. 수연도 그를 보았다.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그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이대 앞 봄볕 아래에서 두 손을 주머니에 넣은 채. 처음에는 확신이 서지 않았지만 가까워질수록 마음이 떨렸다. 그의 눈빛 속에 소년의 온기가 여전히 남아있었다. 오랜만이야, 재석아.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에 실려 낮게 떨렸다. 이게 얼마만이니? 그 한마디에 재석의 가슴 속 오래된 고동이 다시 울려 퍼졌다. 수연아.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깊었다. 그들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세월이 그 사이를 멀리 데려갔지만 눈빛만으로도 모든 이야기가 오갔다. 찻집 안 창가 자리에 마주 앉은 두 사람. 바깥에서는 봄 햇살이 유리창을 스쳤고 바람에 벚꽃이 흩날렸다. 그들은 천천히 이야기를 나눴다. 냇가에서의 하루, 천안의 싸움, 밤새워 공부하던 시간들, 그리고 서로를 그리워했던 세월의 조각들. 해가 기울 무렵 수연이 조용히 말했다. 그 여름날 냇가에서 놀던 그 시간이 아직도 잊히질 않아. 그때가 제일 많이 생각나, 제일 그리고 행복했어. 그녀는 부끄러워 말을 끝맺지 못했다. 재석은 말없이 손을 내밀어 수연의 손등 위에 살짝 올렸다. 나도 그랬어. 그리고 지금도 그래. 그 말은 오랜 세월의 침묵을 뚫고 나온 진심이었다. 그러나 그 순간 그의 손끝은 미세하게 떨렸다. 말보다 깊은 감정이 손끝에서 심장으로 번져갔다. 수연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눈동자 속에서 오래전 여름의 시원한 냇물이 다시 흐르고 있었다. 그날 서울의 봄은 유난히 맑았다. 그리고 두 사람의 마음속에는 다시 한번 여름이 피어나고 있었다. 지금까지 서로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첫 이별을 맞았고 그리움을 힘삼아 어른이 되어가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사 부와 오 부에서는 오랜 시간이 흘러 다시 만나게 된 두 사람의 이야기가 파란 여름 이 편에서 펼쳐집니다. 이어지는 영상도 함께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